예, 안녕하십니까. 제 발표는 지난 2013년 7월 18일에 이제 상용화된 스토리헬퍼의 앞으로의 전개 방향에 대한 논의입니다. 이것은 이제 지금까지 16,500명이 회원으로 가입했고, 한국에서 스토리에 관여하는 거의 대부분의 사용자들이 다 회원으로 있고, 하루에 한 100명에서 110명의 이제 동시 접속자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소프트웨어입니다. 2013년 문화부 R&D 최우수 과제로 선정이 되어서 5월 달에 후속 과제를 받게 될 그런 것인데, 이걸 어떻게 후속 과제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지금 처음에 이 프로그램을 설정했던 때부터의 원리를 돌아보면서 앞으로의 것들을 설계해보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스토리 헬퍼는 창작을 다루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럼 창작이라고 하는 그 과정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창작을 인식을 해야 되는데, 헤겔이 말했듯이 인식한다는 것은 하나를 둘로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작이라고 알고 있는 하나의 덩어리, 어떻게 보면 사건처럼 금방 지나가는 덩어리를 대부분의 창작자들은 어떻게 나누고 있냐 하면, 아주 보편적인 것, 아주 보편적인 것, 변하지 않고 지속되고 여러 군데서 반복되는 것과 아주 개별적인 것, 매우 특수한 것을 나눠서 이 둘의 접점을 찾는 방식으로, 이 특수성을 찾는 방식으로 창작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 음악과 문학과 미술, 모든 예술에 걸쳐서 있는 이 미적 인식으로서의 어떤 특수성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 특수성을 인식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태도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우리 역사에서도 보시면, 근대에서 가장 위대한 음악가가 누구인가, 가장 위대한 작곡자가 누구인가에 대해서는 의견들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좀 진보 진영에서는 김순남이 가장 위대한 작곡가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또 다른 진영에서는 아니다, 안기영이 가장 위대한 작곡가가 아니냐. 또 어떤 분은 윤이상이라고 하죠. 윤이상은 그 뒷세대, 1917년생이니까 그 뒷세대고, 정말 근대의 작곡가를 딸 때 안기영을 꼽는 분이 많습니다. 저도 안기영이 가장 위대한 작곡자라고 생각을 하고요. 왜 그러냐면 두 사람의 히트곡을 비교를 해보면 김순남의 이 두 사람 모두 온 국민이 다 아는 노래를 작곡하고 온 국민이 다 아는 그 가극을 작곡했습니다만, 김순남이 작곡한 노래는 인민항쟁가 같은 경우는 사실 인민군이 그 지역을 지배하기 때문에 거기서 가르친 정치적인 노래였고요. 안기영이 작곡한 그리운 강남이라고 하는 노래는 식민지 시대에 다른 모든 장르를 통틀어서 전통가요, 현대가요, 뭐 클래식을 통틀어서 가장 많은 판이 팔린 노래인데, 이 노래는 관객이 스스로 듣고 싶어서 창작을 했던 노래입니다. 그래서 안기영이란 사람은 이제 이 그리운 강남을 했을 때 그 인기라고 하는 것은 이분이 그때 이화여전 성악과 교수님이셨고 이화여대 교가를 작곡하신 분인데, 이 리전 합창대라고 하는 이 합창단이 정말 전국 순회 공연을 할 때 평양에서 3,000명, 뭐 그 군산에서 2,300명, 뭐 전국에서 거의 미어 터질 정도의 인기를 누렸었고요. 리전 합창대, 글리클럽이라고 하는 이 리전 합창단의 그 당시 인기는 지금의 그 200개에 달하는 걸그룹들이 모두 벼락 맞아 죽고 난 다음에 소녀시대가 한 명 남았을 때 그 소녀시대가 받았을 그 인기를 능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만큼 그리운 강남은 대단한 거고, 이 이후에 이대에서 나오신 다음에는 향토 가곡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는데, 그때 대표적인 히트작 견우와 직녀라고 하는 것은 일본 순회 공연 전담팀, 만주 순회 공연 전담팀, 조선 순회 공연 전담팀이 있을 만큼 엄청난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습니다. 자, 이렇게 볼 때 이분의 창작 방법은 어떤 것이었냐 하면, 물론 이 특수성을 향해 갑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나는 조선이 성악적 재능이 있는 나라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조선적 오페라를 창시할 것입니다. 조선 민요를 토대로 오페라를 만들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러시아의 무소르그스키 같은 그 민족 음악가들의 영향을 받아서 가장 조선적인 오페라를 만들겠다라고 했는데, 이분은 그 옆에 계신 분 하고는 성격이 다릅니다. 그 옆에 계신 분은 똑같이 민요를 토대로 근대 민요조 서정시를 만들려고 했습니다만은, 그 옆에 계신 분은 보다 더 뭐가 진정한 민요일까? 나는 민요 서정시를 쓰고 싶은데 민요라고 하는 것을 듣질 못했다. 사실은 잡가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가신, individual로 가신 분이고, 이분은 민요가 잡가화돼서 아주 뭐 그 민요의 본질, 노동요로서의 어떤 본질이 사라져도 상관없다. 오히려 작가화돼서 악곡이 더 풍부해지면 더 좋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보편성을 지향하신 분이거든요. 결국 김옥의 민요조 서정시는 그렇게 대중적으로 성공하지 못했습니다만 안기영의 향토가곡과 가극은 정말 그 대단한 호응과 그 작품성에 도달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화여대 교가를 아시는 분은 이화여대 교가가 부르기가 너무 힘든 노래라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특히 후렴구로 가서 이화 이화 우리 이렇게 하려면 거의 단전에 막 힘을 주고 뭐 목소리를 쥐어짜지 않으면 올라가지 않는 노래거든요. 이렇게 복잡한 악곡을 교가에 적용한 것은 사실상 그 이대밖에 없을 겁니다. 이분이 작곡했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요. 뭔가 한국적인 노래를 아주 그 러시아 가곡 그리고 가요 그리고 헝가리 가요에 필적하는 아주 그 풍부한 악성을 가지고 있는 그 선율 리듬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들려고 했던 분이고, 이런 무리를 대중에게 성공을 시켰던 것이죠. 자, 그래서 사실은 북한의 해방 이후 북한에 나온 교과서에 가장 많이 실린 악곡가고, 수령님이 좋아하시는 노래, 그 김일성 수령이 이제 노래 부르라고 하면 항상 이분의 그리운 강남을 부르는 이런 작곡가입니다. 북한의 공헌예술가고 북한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이분의 작곡, 이분이 그 그리운 강남이나 향토가곡 같은 것들을 작곡하려고 했을 때 창작의 어떤 인식, 그리고 김억, 김소월, 주요한 같은 민요조 서정 시인들이 민요조 서정시를 작곡하려고 했을 때 그 인식하고 똑같은 것들을 우리는 스토리 창작에 적용을 해본 것입니다. 가장 보편적인 어떤 아까 이현주 박사님 말씀하신 어떤 패턴이라고 하는 부분을 모티브라고 보았고요. 가장 구체적인 부분, individual이라고, 개별성이라고 하는 이 individual의 부분을 팩트 내지 소재로 봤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주 특수한, 아주, 아주 개별적인 소재를 아주 보편적인 모티브와 어떻게 연결시켜 가지고 스토리를 만들어내는가라고 하는 것이 이제 스토리 헬퍼의 원리였고요. 이 스토리 헬퍼는 X축이 보시면 작가가 독자에게 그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 소통의 축이고, Y축이 그 소재로부터 최종적인 인터페이스로 그 작품이 재현되는 재현의 축이라면, 가장 보편적인 소통의 방식, 가장 유효하고 어느 나라 사람이 들어도 옳고 누가 들어도 감동을 받는 이런 가장 강력한 소통의 방식 위에서 재현을 구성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1사분면, 저 가장 소통이 잘 되어 있고 재현이 잘 되어 있는 1사분면을 향해서 텍스트를 처음 쓴 다음에, 텍스트를 처음 쓰면 누구라도 그 텍스트는 거지 같은데요. 이 거지 같은 텍스트를 조금 조금씩 계속 이제 그 재기술하고 재기술하고 재기술하면서 텍스트 N에 이르는 요런 변형 이론에 입각해서 스토리 헬퍼를 구성하게 되었고요. 기존의 그 창작 경험담에 머물렀던 경험담을 보고 연구했던 창작 연구를 실제 창작 행위를 가지고 풀어보려고 했습니다. 아까 그 게임봇 기술에 나온 그 인공지능 기술을 저희가 직접 쓴 것은 아닙니다만, 인공지능 분야에서 크리스 크로포드 같은 분들이 가상세계에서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할 수 있고 가상의 캐릭터가 어떤 행동을 할 수 있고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가에 대한 그 원리를 사실은 공유하고 있는 것이 스토리 헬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그 창작 방법은 그 인지과학에서 연구가 되었었고요. 그래서 모든 인간은 사실 작가이기 이전에 그 이야기를 처음 듣는 독자다. 그래서 그 이야기라고 하는 것은 독자가 공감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이 공감의 수단이 스토리다라고 하는 그런 전제 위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저희 스토리 헬퍼는 기존의 이야기 창작이 갖고 있었던 잘못된 개념, 그러니까 이야기라고 하는 것은 뭔가 처음에 자료조사를 할 거야. 그 다음에 이 글을 쓸 거야. 이 글을 쓴 다음에 이 글을 고칠 거야. 우리 초등학교 때부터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글을 쓸 때 가르치는 이 세 가지 프로세스는 실제 그 글쓰기의 프로세스와 거리가 멉니다. 이렇게 단계적으로 스테이지 모델로 전개가 되지 않고, 실제는 1980년 존 R. 헤이스 교수님의 연구에서 보듯이 실제 글을 쓸 때는 우리가 long-term memory로부터 어떤 표상을 떠올리고 그 표상을 한번 언어로 바꿔보고 그 언어로 바꾼 것을 다듬어 보는 이런 순환 모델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계속 이것을 재기술하게 하면서 어떤 패턴에 이르게 하는 그런 방법이 아니겠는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가장 먼저는 표상을 추출하게 한다. 빅토르 위고가 레미제라블을 50년에 걸쳐서 실패하면서 계속 썼는데 이 왜 이렇게 많이 실패했던가를 분석해 보면 빅토르 위고는 충분히 표상이 추출되지 않는 상태에서 단편소설을 쓰고 소설을 쓰고 소설을 쓰다가 계속 실패를 거듭하고 마지막에 표상이 완전히 추출된 뒤에 하나의 창작이 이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아네타 카밀로프 스미스 교수님은, 런던 대학의 아네타 카밀로프 스미스 교수님은 표상 재기술 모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상 재기술이 향하게 되는 어떤 보편성, 아주 지속적이고 변치 않는 형식을 저희는 모티브 형식이라고 봤고요. 이 모티브를 24,000개의 영화들을 분석해서 그 24,000개의 영화 가운데 가장 작품성과 대중성이 우수하다고 판정되는 1,406편 영화, 지금 더 보강하고 있습니다. 아마 한 1,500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만, 이 1,406편 영화의 그 패턴들을 가지고 모티브들을 추출해낸 것이 저희 스토리 헬퍼입니다.
모티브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한 이야기를 들었다라고 할 때 그 이야기는 안정, 위반, 불안정, 반작용, 안정이라고 하는 이런 다섯 가지 상태가 변해야지 우리가 하나의 이야기를 들었다라고 느끼죠. 안정된 가정이 있고 그 가정에서 아내가 바람을 피고 그 아내가 바람 핀 이야기를 남편이 알게 되고 불안정, 남편이 아내를 죽이고 남편이 이제 허한, 완전 허무한 기분으로 빈 아파트에서 깨어나고, 이게 우리가 해피엔드라고 하는 영화에서 이렇게 다섯 가지 상태가 변하는 것을 보면 아, 하나의 이야기를 들었다라는 만족감을 느끼는 것이죠. 여기 다섯 가지 상태의 변화인데요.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이 두 번째 위반의 요소고요. 이 위반의 요소들을 추출한 것이 이 205개의 모티브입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사건과 사고로 점철된 인생을 살아가고요. 평온무사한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뭐 나이가 제가 올해 50인데 50이 되면 좀 평온무사할까? 전혀 평온무사하지 않고 사건과 사고가 더 많고요. 사건과 사고가 많은데 사건과 사고에는 205개밖에 없다는 거죠. 정말 결정적인 사건과 사고들은 인생에서 정말 다른 사람이 돈을 내고 그 사건 사고는 한번 봐야 되겠다라고 느낄 만한 story value를 가진 사건 사고는 이 205개밖에 없고, 이 205개의 모티브가 이야기들에 반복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막에서 이런 위반이 일어나면서 문제 기반 스토리, problem이 제기되고 이 problem이 해결되는 과정이 한 이야기가 전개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기반 스토리텔링, problem based storytelling의 원리에 입각해서 TaleSpin이라고 하는 것이 이미 1977년에 제임스 R 미안에 의해서 개발이 됐었고요. 이 제임스 R 미안이 뭐 조지는 배가 고프다, 조지는 성적으로 흥분됐다, 조지는 피곤하다, 조지는 잠이 온다, 뭐 이런 문제들을 입력해가지고 이야기가 자동 생성해내는 프로그램을 77년에 개발했고, 여기서부터 이제 인공지능 분야, 컴퓨터공학 분야에서 이야기를 생성해내려는 로직들이 계속 개발되기 시작했고, 이게 마이클 레보위츠 유니버스이고요. 자세한 내용은 스토리텔링 진화론이라는 책을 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책 장사를. 예, 그 스콧 터너의 민스트럴에서 굉장히 정교한 사실 스토리가 고려할 수 있는 거의 모든 변수들이 다 입력된 자동 생성 프로그램이 나왔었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 심층 구조, 결국은 문제 심층 구조로서의 모티브가 스토리의 생성, 스토리의 생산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티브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홈랜드 같은 상용화되어 있는 서사들을 보면 알 수 있듯이 굉장히 중층적으로 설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모티브 하나가 딱 나와서 problem이 딱 발생하는 게 아니고 홈랜드 에피소드 1의 제 첫 번째, 시즌 1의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 보면 모티브가 무려 문제를 발생시키는 모티브가 무려 11개가 출현을 해서 궁극적으로 배신자라고 하는 모티브를 만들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이런 중층성들을 인식해서 모티브를 가지고 이제 스토리를 생성해 봐야 되겠다라고 한 것이 뉴욕의 셀머 브링스욜드 교수님이 이제 만든 브루투스였고요. 이 브루투스는 문제 중층 구조를 완전히 설계하는데 실패하고 배신자라고 하는 것 하나만을 아주 정교하게 정의하는 것으로 갔기 때문에 상용화된 스토리를 설계하기까지는 실패했습니다만 이야기 자체는 굉장히 정교한 이야기들이 생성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빗이라는 학생이 박사학위를 다니는데 그 피터라는 교수한테 내가 박사학위 받을 때 받으려고 이제 논문을 보여주니까 너무나 훌륭한 논문이라고 하고 마지막에 이 피터라는 교수가 배신을 해가지고 그에 서명하지 않음으로써 박사학위에 떨어지는 이야기인데요. 이야기 자체는 굉장히 정교한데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돈 내고 보진 않습니다. 그죠? 이런 이야기를 돈 내고, 이야기 자체는 굉장히 정교한데 돈 내고 보진 않는, 왜 돈을 내고 보지 않게 될까라고 생각하면 이 모티브가 가지고 있는 중층 형식들을 이해할 수 있고요. 이런 모티브의 중층 형식들을 설계한 것이 지금 그 사례 기반 추론에 입각한 스토리 헬퍼였습니다. 스토리 헬퍼는 저작 기술과 추출 기술이라고 하는 스토리텔링의 아까 보셨던 X축, Y축의 그 영역에 따라서 5개의 그 기술 영역이 있는데 이때 component technology, 요소 기술의 부분에서 저작 기술 영역과 추출 기술 영역 두 군데에 걸쳐서 10개의 요소 기술이 있고요. 이 가운데 추출 기술의 마지막 협업적 ideation을 제외한 9개의 요소 기술을 다 집어넣은 것이 스토리 헬퍼입니다. 그래서 스토리 헬퍼는 뭐 많은 분들이 써보셨으니까 길게 설명하지 않겠고요. 내가 어떤 스토리를 쓰고 싶다라고 하는 것을 질문에 답하는 형식으로 집어넣으면 신속 모형화를 통해서 fast prototyping을 통해 가지고 1분 안에 스토리를 만들게 됩니다. 이 1분 안에 만들어진 스토리라고 해서 절대 나쁘지가 않습니다. 보시면 이 유사도 분석 같은 걸 보시면 가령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자기가 쓰고자 하는 스토리를 집어넣으면 1분 안에 당신이 쓰고자 하는 스토리는 옛날에 나왔던 늑대와의 춤을 하고 87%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이걸 쓰시겠습니까? 라고 하고 늑대와의 춤을부터 유사도의 순서에 따라서 30개를 추천을 해주죠. 근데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선택한 것은 늑대와의 춤을이었어요. 너무너무 비슷하죠. 늑대와의 춤을 해서 정말 인디안을 그 나비족으로 바꾸고 인디안 계곡을 판도라 행성으로 바꾸고 디테일을 바꾸고 주인공 이름만 바꾸면 바로 아바타인데 이렇다고 해서 이게 나쁜 스토리냐? 물론 쓰레기 같은 스토리라고 말하는 평론가도 있습니다. 그 정성일 씨 같은 분들은 아바타가 영화의 미래라면 영화는 이미 죽은 것이다, 뭐 이렇게. 근데 이 안에는 이런 보편성을 똑같이 따라가더라도 이 안에 그 제임스 카메론이 60이 될 때까지 했던 그 개별성, 팩트의 부분, 개별성의 부분들이 너무나 우수했기 때문에 좋은 스토리가 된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짜고 이 모티브 변형을 해서 그리고 구조와 가이드를 통해서 스토리를 생성하게 한 것이 스토리 헬퍼였습니다. 스토리 헬퍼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설명하고, 자, 그럼 지금부터는 어떻게 할 것인가를 보면 스토리 헬퍼는 순수 텍스트형의 시나리오를 작가들에게 쓰도록 해 주었습니다. 순수 텍스트형의, 그러니까 글자만으로 돼 있는 것이죠. 이 글자는 사실 다의적이고 불명확한 이미지를 가지고 뭔가를 저것의 의미가 뭔가를 이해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죠? 가령 류철균이라고 하면 저의 시니피에를 금방 지시할 수 있지만 제 사진을 찍어놓고 아무 캡션 없이 딱 걸어놓으면 저게 뭐야, 뭐하는 아저씨야. 의미가 불명확합니다. 여기에 비해서 명확하지만 영상적 재현의 그 깊이, 생생한 깊이들, 제 얼굴에 있는 사마귀, 큰 얼굴, 못생긴 얼굴, 이런 영상적 재현의 깊이를 명확하게 지시하지는 못합니다. 여기에 이미지 확장형의 또 다른 텍스트 이미지 관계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희 스토리 헬퍼가 다음번에 스텝으로 하려고 하는 것이 요 이미지 확장형 시나리오입니다. 이미지는 자체적으로 완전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텍스트가 새로운 의미를 추가해서 확장을 시키는 거죠. 만화의 말풍선, 영화의 포스터, 그리고 애니메이션의 스토리 릴 같은 이런 것들이 이제 이미지 확장형 스토리텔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 이 장면은 미생이라는 만화의 한 장면인데 이미 이 사람이 바둑 두다가 회사에 취직했다고 사람들이 뜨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이 표정으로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의 의미를 더 텍스트가 그걸 더 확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미지 설명형 스토리텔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건 사진의 캡션, 영화의 스토리보드, 애니메이션 스토리 릴 같은 것이죠. 이건 제가 그 시나리오를 썼던 그 토우대장 차차라는 고욱 교수님, 아까 처음 발표하신 고욱 교수님이 제작한 애니메이션, 3D 애니메이션의 그 스토리 릴인데요. 여기 보면 유지라고 하는 어린 주인공이 이제 그 토우 인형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건 사실 1000년 전에 자기가 사랑했던 남자 토우 차차의 지금 굳어진 모습입니다. 그걸 보면서 이렇게 있는데, 그것 이 메시지 자체를 의미를 그 밑에서 이제 텍스트로 설명, 구두 텍스트, 버블 텍스트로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이미지 설명형이고요. 반대로 궁극적으로는 사실은 마지막에 이제 그 우리가 그 비주얼 커뮤니케이션의 그 독립 이미지형에 도달하는 것이죠. 사진, 영화, 애니메이션, 게임 같은 것에서 설명이 없어도 스토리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 우리가 즐겨보는 겨울왕국의 예를 들면 영상 재현의 기호학적 규칙들에 의해서 말을 한마디도 하지 않아도 무슨 말인지 알 수 있는 그런 규칙들이 이미 작동을 하고 있거든요. 오른쪽에 위치한 영상은 이미 주어진 정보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죄송합니다. 왼쪽에 위치한 건 이미 주어진 정보이고 오른쪽에 위치한 것은 새로운 정보입니다. 그래서 항상 안나는 엘사가 그 마법의 힘을 감추기 위해서 방에 숨으면 안나는 왼편에서 다가가서 이제 오른편에 있는 엄마 엘사를 부릅니다. 엘사는 미지의 것이고 안나는 기지의 것이기 때문이죠. 한편으로 화면 상단에 있는 부분은 굉장히 ideal하고 관념적인 것이고 화면 하단에 있는 것은 굉장히 리얼한 실물적인 것입니다. 근데 처음 안나가 이 그 한스 왕자를 만날 때 만나는 그 하단을 보시면 물입니다. 물. 그리고 보트입니다. 이 한스는 사실은 왕자를 가장한 사기꾼이죠. 근데 이 처음 만나는 곳이 이 대목이 굉장히 유동적이고 위험한 리얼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제 복선으로 깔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보면 얼음 겨울왕국에서 가장 많이 그 중앙에 집중되는 캐릭터는 엘사도 아니고 안나도 아니고 놀랍게도 올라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 겨울왕국의 주인공은 올라프죠. 그러니까 엘사와 안나가 어린 시절에 만들었던 눈사람인데 이 두 사람의 아주 순수했던 본질이 형상화된 것이 그래서 이 올라프라고 하는 이 포스터에도 항상 센터에 놓여 있습니다. 올라프가 이제 이거 가족과 여성의 주체적인 삶을 주제를 표현하고 있는 그런 순수성 이걸 표상하고 있는 실질적인 내면적 주인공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은 framing입니다. 이 프레임에 잡힌 것과 잡히지 않은 것. 이건 엘사를 데려오겠다라고 막 큰 소리를 치면서 그 다음 순간 이제 안나가 옆을 돌아볼 때 잡히는 프레임인데 일부러 프레임을 보기 위해서 전체를 다 잡았습니다. 미지의 것에 대한 두려움과 저 바깥에 있는 것, 이 여자의 시선이 향하는 벡터가 바깥에 있는 것들을 보고 있는 이런 것이 이 프레임 바깥에 더 중요하고 본질적인 것이 있음을 보여주는 스토리가 지금 전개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영상 재현은 그 자체의 기호학적 규칙으로 돌아가는데 이 영상 재현의 기호학적 규칙들을 이제 처음에는 이제 확장 이미지형, 그 다음은 이제 죄송합니다. 이미지 설명형 이렇게 통해서 이 독립 이미지형의 진행될 것이 스토리 헬퍼가 앞으로 더 전개해야 할 방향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시도하고 있는 건 스토리 헬퍼의 텍스트로 된 것을 웹툰처럼 이렇게 라이브러리로 그림을 가져오고 거기다 텍스트를 넣어가지고 보다 쉽게 시나리오를 쓸 수 있는 그런 확장 이미지형의 그 시나리오를 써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질의응답 잠깐 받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손 들어주세요. 그러면 마이크가 전달될 겁니다. 네, 요 앞에 세 번째 앉으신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교육대학원의 한정원입니다. 지금 현재 휴학은 했는데요. 이제 제가 여기로 오게 된 이유는, 이제 지금 제가 여기 소속은 수학교육은 아닌데, 제가 수학교육을 전에 있던 학교에서 이제 전공을 했습니다. 근데 올해, 그러니까 뭐 작년부터 해서 수학교육, 그러니까 수학이 교과서가 스토리텔링식으로 바뀌고 되어 있는데, 참 오랫동안 이제 이러한 논의가 되어 있다는 건 처음 알게 됐고요. 아, 조금 떨리네요. <laughs> 네. 아, 네. 근데 그런 이제 저 입장에서는 이제 스토리텔링 이런 게 교육하고 연관이 됐을 때 그런 거에 대한 의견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예, 저도 수학 스토리텔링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뭐 동네마다 수학 스토리텔링 학원이 없는 곳이 없을 만큼 성황이라는 것은 알고 있는데요. 저희들은 사실은 이 참 디지털 스토리텔링 학회를 만들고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은, 연구할 게 너무 많았잖아요. 너무 많았는데 정말 많은 것 가운데 제일 먼저 했던 게 디지털 스토리텔링 창작 도구를 만드는 것이었거든요. 그거 하는데 한 10년이 지나가 버렸습니다. 사실 그래서 교육 쪽은, 이 스토리텔링 교육 쪽은 올해 지금 주제를 잡아서 이제 처음 시작하는 건데, 이걸 어떻게 교육할 것인가에 대한 방법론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아직도 못하고 있고요. 이러고 있는 사이에 이 스토리텔링 이야기 산업이 너무 커져가지고 지금 뭐 브랜드 스토리를 해달라는 요구도 많고, 뭐 지역문화 스토리텔링 해달라는 요구도 많고, 스포츠 스토리텔링 굉장히 많은데, 올해는 어쨌든 이 교육적으로 이 스토리텔링을 접근해서 새롭게 해보려고 시도를 하고 있지만, 죄송하지만 지금까지 했던 것들은 저희가 영화 애니메이션 아주 상용화된 고도의 고급한 스토리에 기반해서 그 패턴을 가져오고 그 패턴을 통해서 더 나은 양질의 상용화된 서사의 시나리오를 만드는 그런 작업들을 했기 때문에 아직은 좀 성과가 없습니다만은, 지금 이 스토리 헬퍼가 요 다음 단계로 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확장 이미지형 스토리텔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정말 초등학생 혹은 중학생도 쉽게 스토리를 접하고 스토리를 만들 수 있는 만화의 말풍선, 영화의 스토리보드 같은 이런 식의 어떤 스토리텔링 저작 도구들을 만들고, 이걸 가지고 교육에서 자기주도적 학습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저희들이 앞으로 교육 스토리텔링에서 해나갈 작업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